안녕하십니까. 건강파수꾼 최승철입니다. 오늘은 인터벌 운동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얼마 전에 tv에서 어느 박사가 어느 논문에 의하면은 인터벌 운동이 근력 향상에도 좋고 뱃살 빼는 데도 좋고 치매에도 아주 효과가 있다고 이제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그 운동 방법은 약간 숨이 차게 걷다가 또 천천히 걷다가 약간 숨이 차게 2, 3분을 이제 걸으라고 반복해서 얘기를 했는데, 나는 그 약간 숨이 차게 해서 인터벌 운동에 효과가 있을까? 근력 향상에 효과가 있을까? 그래서 나는 그 연구 대상에, 논문 연구 대상이 어떤 사람인가 좀 의아스러워서 오늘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도 아주 고도 비만이나 아니면 운동을 안 한 노약자들, 이런 사람들은 약간 숨이 차게 걷다가 2, 3분을 걷다가 또 천천히 걷다가 2, 3분을 약간 숨이 차게 걷는 거는 아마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그 중등도 비만까지도, 뭐 경도 비만은 말할 것도 없지만은, 그런 사람 중등도 비만도 이제 운동을 약간 숨이 차게 보통 4, 5km 다 걸잖아요. 하도 이제 숨이 차게 걸으래 해서 보통 이제 숨이 약간 차게 4, 5km씩 걷던 사람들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그렇게 인터벌 해서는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약간 숨이 차다는 거는 본인의 체력의 60%의 운동 부하가 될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인터벌 하려면 80%의 운동 부하로 하다가 뭐 1분도 좋고 뭐 2, 3분도 좋고 4, 5분도 좋습니다. 자기 능력껏 한 80%의 운동 부하로 그거는 하다면 80%는 걸어서는 안 되죠. 조깅을 해야 될 겁니다. 조깅을 한 뭐 4분도 좋고 하다가 그 다음에 천천히 하다가 다시 또한 80%의 운동 부하로 조깅을 하다가 또 천천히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하는 것이 심폐 기능도 향상되지만은 근력 향상에도 좋습니다. 물론 뭐 치매도 좋다고 하니까 아마 치매도 좋을 겁니다. 그런데 근력 향상은 좋은 건 왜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보통 4, 5km를 체중 감량을 하기 위해서 약간 숨이 차게 걷던 사람들, 뛰지 않아 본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한번 100m를 전력 질주를 한번 뛰어보세요. 그 다음 날에는 다리가 알이 벨 겁니다.
그 다리 알이 밴다는 거는 평상시에 4, 5km씩 계속 숨이 약간 차게 했는데, 운동을 했는데도 100m 밖에 안 했는데 다리 알이 뱄단 말이죠. 이거는 근력 형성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걷는 것보다는 100m 뛰는 게 근육 발달이 더 잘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인터벌이 근력 형성이 됩니다. 우리도 그 전에 선수 생활할 때 직사각형을 긋죠. 100m 한쪽 면은 한 4, 50m 정도 합니다. 또 100m 이렇게 해서 이제 했는데 100m는 우리가 전력 질주를 해서 뛰죠. 그리고 4, 50m는 천천히 가다가 또 100m는 전력 질주라고. 그래서 선수들은 이렇게 하면 심폐 기능도 형성되지만 젖산 내성을 이제 높여주죠. 그래서 젖산 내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걸 이기고 나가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좋죠, 선수들한테. 그래서 선수들은 필수적으로 하는데 종목에 따라서 틀리죠. 100m, 뭐 50m도 하는 사람들, 200, 400, 600, 뭐 800. 이게 종목에 따라서 거리를 정하고 인터벌 훈련을 많이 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창시자가, 인터벌 창시자가 누구나 하면은 옛날에 그 자토펙이라고 이제 그 체코 사람이에요. 자토펙이라는 사람이 1952년도 핀란드 헬싱키 올림픽에서 5000m, 10,000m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딴 거예요. 그러니까 3관왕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무슨 운동을 어떻게 하냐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인터벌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인터벌 창시자라고 불리죠. 그 인터벌을 하려면은 결론은 뭐냐 하면 인터벌 훈련은 아주 고도 비만이나 노약자들은 이제 그 무릎 관절을 조심해야 돼요. 무릎 관절이 약한 사람들은 이거 좀 조심하고, 아까 그 TV에서 말씀하신 박사님처럼 2, 3분은 천천히 걷고 또 숨이 안 차게 또 천천히 또 걷다가 다시 2, 3분을 약간 숨이 차게 하는 거는 고도 비만이나 운동을 안 한 노약자들 같은 사람들은 가능합니다. 효과가 있어요. 하나, 좀 운동을 하고 경도, 중등도 비만까지도 이제 운동을 한 사람들은 약간 더 숨이 차야 된다는 거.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조깅을 하면서 천천히 하다가 다시 조깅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마 더 효과가 있을 거예요. 인터벌 훈련을 하려면 그렇게 하는 게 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